야, 이순재 배우님 별세하셔서 애도하자는 말 한마디 했는데 채팅 차단 주는 거 뭐냐? 이게 잘못된 거야? 너는 그럼 네 엄마 돌아가셨을 때도 애도 안하고 오프닝송 틀고 환하게 웃겠다? 하튼가 누가 죽은 거는 알 바 아니고 돈 벌 생각만 처하지.
지난번에 다른 분 돌아가셨을 때도 이간질했잖아. 그만하세요. 혼자 애도를 할 테니까 그 애도 강요하지 마세요. 알았죠?
고인 비하하지 마라. 나무위키에 브베 논란 칸에 또 추가되겠네. 이순재 배우님 평온히 주무시길 바래요. 한마디만 해줘 브베야. 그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나는 이름도 꺼내지 않을 거예요. 그 나 혼자 혼자 추모할게요. 그 그만 얘기하세요. 아 진짜 사람 진짜 누구만 돌아가시면 막 오지게 사람 괴롭히네. 아 진짜 피를 말리네. 피를 말려. 나 혼자 애도할 테니까 강요하지 마세요. 꺼내기 싫은 게 아니고 이름 안 꺼낸다고요. 아 또 시작이다. 아 스트레스 받는다. 이간질한다고 영상 조작한다고. 지난번에 그 동료 그 스트리머분 도, 돌아가신 것도 이간질을 해갖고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고 이순재 배우님 이름도 꺼내기 싫다고 그러네. 충격이다 부.
자 그러지 마세요 자꾸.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지난번에 막 조작 조작 사진을 퍼뜨려갖고 완전히 무슨 무슨 파렴치한 사람 만들어놨어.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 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
이순재 배우님 명복을 빕니다. 그 누가 비하하더라도 신경 쓰지 마시고 편히 주무세요.
이순재 배우님 대신에 브베가 죽었어요. 그러지 마세요.
고 이순재 배우님은 젊은 시절 국회의원을 역임하시고 중년 노년에는 배우로서의 영광을 누리는 삶을 살아오셨습니다. 절대로 비하받고 폄하받을 삶을 살아오신 분이 아닙니다. 브베가 비하하더라도 노하지 마시고 편히 주무세요.
비하한 적 없어요.
내가 보기엔 이 새끼 누구 죽어서 애도하자는 말 하면 그 새끼는 왜 또 뒤져가지고 사람 스트레스 받게 하고 지랄하고 뒤진 거야. 속으로 생각할 듯 죽은 사람 있을 때마다 아 왜 뒤져가지고 내 방송 방해하게 만들지 생각 존나 할 듯.
그런 생각한 적 없어요.
브베 오빠 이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고 이순재 배우님이 소천하셨는데 슬픈 생각을 가지고 있나요? 대답 안 하시면 없는 걸로 알게요.
슬프게 생각해요. 당연히 슬프게 생각하지. 사람이 죽었는데 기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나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그렇다면 조의하실 건가요?
마음속으로 추모할게요.
조의금 내실 건가요? 돈도 많이 버시는데.
요즘에 사정이 안 좋아요.
요즘에 사정이 안 좋아요. 요즘에 사정이 안 좋아요.
사정이 안 좋은데 삼만 원짜리 치킨 마라탕을 싸드시면서 삼만 원 조의금은 사정이 안 좋아서 못 내는 건가요? 실망이에요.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먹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고 이순재 배우님을 기리는 마음에서 추모 방송을 하는 건 어떨까요? 그렇다면 브베 오빠의 고인비하 이슈는 없어질 거라고 생각해요.
고인비한 적 없어요.
일 분간만 묵념하는 게 어떨까요? 꼭 부탁드려요, 브베 오빠.
마음속으로 개인적으로 추모할게요. 그만 얘기해주세요. 브베형 오늘 하루 잘 보냈샤. 뉴스에서 이순재 배우님이 영면하셨다고 파샤. 유너무 안타까운 일이샤. 유더 오래 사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데 이순재 배우님 대신에 브베형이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샤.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일 분간 묵념하는 것도 힘든 일인가요? 평소에 몇 시간은 방송하시고 잠도 주무시고 식사도 하시는데 그 짧은 시간 일 분이라는 시간 동안 묵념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꼭 부탁드려요.
진,
일 분만 묵념해주세요, 브베 오빠.
지난번에 묵념했는데 그거 가지고 애들이 장난쳤어요. 그만하세요, 다들. 그만하라고. 너네는 사람들이 세상 떠나시면 너네는 그게 재밌니? 이러지 마. 인간적으로. 왜 이래 도대체 다들. 이 방송이 추모를 할 수 있는 방송이 아니야. 그만, 그만들 얘기해. 그만해.
이번에 묵념하신다면 제가 책임지고 안티들이 이상하게 놀리지 못하게 커뮤니티, 나무위키, 유튜브 등등 영상이나 브베님의 추모 의지를 올려드릴게요. 약속드립니다. 일 분만 묵념해주세요, 브베 오빠. 부탁드려요.
마음속으로 추모할게요. 그만 얘기해주세요.
결국엔 겉으로는 추모를 하고 싶지 않다는 뜻인가 보네요. 너무 실망입니다, 브베 오빠. 나무위키에 브베 오빠 논란 파트 수정하러 갈게. 고인 비하하는 건 진짜 심했어. 너무하다, 브베 오빠.
그 의미한 적 없어요. 아, 스트레스 받았더니 머리가 아파.
마지막으로 부탁할게. 고 이순재 배우님 명복을 빕니다. 이 한마디만 해줘. 이 정도는 가능하잖아. 꼭 좀 부탁할게, 브베 오빠. 안 그러면 정말 추모하기 싫다고 생각하는 안티들이 많을 것 같아.
아, 그만 얘기하세요.